안녕하세요. 페이퍼썬 제품 썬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바로바로 이 펜인데요. 이 펜이 엄청 신기하게 있습니다. 방금 소리 들었다시피 이 레버가 있거든요. 레버를 잡아 당겨주면은 이렇게 펜이 변신을 합니다. 엄청나죠? 이렇게 레버를 또 당겨주면은 딴 펜촉도 같이 올라오고 소리가 뭔가 좋지 않아요? 소리? 아, 그런데 어쨌든 본론으로 넘어가죠. 이렇게 매끈매끈해 보였던 펜이 순식간에 빵! 빵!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에서 어떻게 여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레버를 당기면 안쪽에 하얀 기둥들이 얘를 밀어요. 밀면은 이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여기 안에 이 겉에 껍데기만 이렇게 동그랗게 원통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고, 여기 안쪽에는 이렇게 뾰족 이 모양 그대로 뾰족뾰족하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얘를 밀면서 플라스틱의 모양이 나오도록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 이 빨간색 같은 거 벗기고, 네, 이렇게 다 벗겨냈는데 한번 필기랑 좋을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엄청 잘 써줍니다.
자, 이 글씨가 있죠. 이 글씨 가문 대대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언제 봐도 예뻐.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펜, 신기한 매직 펜 있는데, 이 매직 펜 어떻게 사용할지 한번 학교생활에서 어떻게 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페이퍼 써나, 페이퍼 써나, 너 펜 좀 빌려줄 수 있어? 나 펜을 못 가져와서. 이라고? 알겠어. 그럼 줄게. 자, 정말 고마워. 그런데 펜에 왜 레버가 달린 거야? 아, 이거 누르면 펜 쪽이 튀어나오는구나. 알겠어. 펜 잘 쓸게. 아! 불참사가 있을 리는 없겠지만 뭐 일단 아이들이 신나가지고 나도 한 번만 만져보자, 나도 한 번만 만져보자 할 것 같습니다. 진짜 이렇게 신기한 펜을 본 적이 없어요. 와, 펜을 본 적이 있긴 있지. 자, 그러면은 모두들 안녕! 이라고 하기 전에 제가 소개드릴 친구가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제가 소개드릴 이 친구는 미스터 냠냠입니다. 네, 미스터 냠냠이. 조금 기분 나쁘게 생겼는데 작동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얘를 돌려주면은 얘가 이렇게 조금 너무 병맛스러운데? 자, 그러면은 이 새 친구 냠냠이를 사랑하실 수는 없겠죠. 이게 이 녀석. 이게 제가 해봤는데 음식을 제가 여기다가 줘봤거든요. 주고 이렇게 돌려서 한번 소화가 되나 한번 해봤는데 진짜 소화가 좀 되더라고요. 소화 다 된 다음에 여기 응꼬에서 나왔어요. 네. 더러운 이야기는 이제 그만하고, 자, 그럼 진짜 모두들 안녕! 땅에 돌려놓고 굴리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슈복 슈.